당신의 발가락, 지금 멀쩡하십니까? 제가 최근 만난 67살 김순자님은 왼쪽 발가락 두 개를 잃으셨습니다. 당뇨 합병증 때문입니다. 20년 전 처음 당뇨 진단받으셨을 때만 해도 괜찮을 거라 생각하셨죠. 약만 먹으면 되니까요. 하지만 약은 계속 늘어났고 혈당은 조절되지 않았습니다. 결국 신경이 죽고 혈관이 막히면서 발가락이 썩어 들어갔습니다. 더 무서운 건 이겁니다. 김순자님처럼 될 수 있는 분이 우리나라에만 530만 명이에요. 대한당뇨병학회가 2022년 발표한 자료를 보면 30대 이상 14명 중 1명이 당뇨병 환자입니다. 당뇨 전 단계까지 합치면 2천만 명이 넘어요. 하지만 오늘 제가 드리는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신다면 당신은 김순자님처럼 되지 않을 겁니다. 혈당 관리를 효과적으로 하실 수 있어요. 특별한 건 필요 없습니다. 그저 편의점에서 1,500원어치 사서 식사 15분 전에 드시기만 하면 돼요. 믿기지 않으시죠? 저도 처음엔 믿지 못했습니다. 50만 구독자 여러분과 함께 20년 넘게 시니어 건강을 연구해온 제가 말이에요. 하지만 제 눈앞에서 여러분들이 변하셨습니다. 8점대던 당화혈색소가 6점대로 떨어졌어요. 150 넘던 공복혈당이 110대로 안정됐고요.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의 후 세 가지 먹던 약을 한 가지로 줄이셨습니다. 그분들이 한 건 단 하나예요. 무가당 두유 한 팩, 삶은 달걀 한 개를 식사 15분 전에 드셨어요. 지금부터 제가 연구한 모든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왜 식전 15분이 중요한지, 왜 무가당 두유와 달걀이어야 하는지, 그리고 석 달 후 여러분의 몸이 어떻게 달라질지요. 절대 손 멈추지 마세요. 이 방법을 모르시면 10년 후에도 지금처럼 힘드실 겁니다. 지난 3월 어느 화요일 아침이었어요. 상담실 문이 열리고 박철수님이 들어오셨는데 70세, 23년째 당뇨를 앓고 계신 분이었죠. 얼굴은 누렇게 뜨고 눈밑은 시커멓게 그늘이 져 있었어요. 걸음걸이도 휘청거리셨고요. 제 마음이 먼저 무거워졌습니다. 선생님, 저 이제 정말 지쳤습니다.
약을 먹어도 혈당이 계속 올라요. 보여주신 혈당 기록지를 펼쳤어요. 공복 혈당이 180에서 190을 오가고 있더라고요. 정상 수치인 100 이하와는 거리가 멀었죠. 더 큰 문제는 약이었어요. 하루에 3가지 약을 드시고 계셨거든요. 혈당 측정은 규칙적으로 하고 계신가요? 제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네, 매일 아침 재고 있어요. 손가락 찌르는 게 이제 습관이 됐습니다. 손가락 끝을 보니 채혈침으로 찔린 자국이 가득했어요. 23년이면 얼마나 많이 찔렀을까요? 여러분, 사실 이런 분들을 만날 때마다 제 자신에게 묻곤 해요. 과연 우리는 당뇨로 고생하시는 분들께 의학정보 전달 외에 무엇을 해드리고 있는가? 박철수님처럼 성실하게 약을 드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매일 아침 약봉투를 열고 물 한 컵과 함께 알약을 삼키시죠. 그 달그락 소리가 그분들에게는 어떤 의미일까요? 너는 환자야, 평생 이렇게 살아야 해라는 메시지처럼 들릴 것 같아요. 제가 상담하는 분들 중 상당수가 이미 두세 가지 약을 복용하고 계시거든요. 그런데도 혈당은 좀처럼 안정되지 않아요. 문제는 약만이 아니에요. 식이요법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분들께 탄수화물을 줄이세요, 단 음식을 피하세요라고 말씀드리지만 실제로 그걸 평생 지키기란 쉽지 않으시잖아요. 특히 우리 시니어분들은 평생 먹어온 쌀밥을 줄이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 제가 너무 잘 알아요. 밥 한 공기가 주는 위안, 그 따뜻함을 포기하라는 건 삶의 즐거움을 포기하라는 것과 같으니까요. 그러다 석 달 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신 분을 만났어요. 72세인 이영숙님은 19년째 당뇨를 앓고 계신 분이었는데요. 그날 공유해주신 검사 결과를 보는 순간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이영숙님, 이게 정말 검사 결과 맞습니까? 제가 깜짝 놀라서 물었어요. 당화혈색소가 9.1에서 6.5로 떨어져 있었거든요. 공복혈당도 150에서 110으로 안정됐고요. 게다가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의 후 복용하시던 약도 하나 줄인 상태였어요. 이영숙님, 비법이 뭡니까? 어떻게 하신 겁니까? 이영숙님은 환하게 웃으며 말씀하셨어요. 별거 아니에요, 선생님. 그냥 편의점에서 1,500원어치 사서 먹기 시작했을 뿐이에요. 식사 15분 전에요. 편의점 1,500원, 식사 15분 전. 저는 더 자세히 물었죠. 정확히 무엇을 어떻게 드셨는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그분이 꺼낸 답은 너무나 단순했어요. 무가당 두유 한 팩, 그리고 삶은 달걀 한 개. 매일 아침, 점심, 저녁 식사 15분 전에 이걸 드셨다고 했어요. 처음엔 솔직히 반신반의했어요. 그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혈당이 조절될 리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이영숙님은 진지한 표정으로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저도 처음엔 안 믿었어요. 그런데 사흘만 해봤는데 손끝 저림이 줄어들더라고요.
일주일 지나니 아침에 눈 떴을 때 그 불편한 느낌이 없어졌어요. 한 달 지나니 혈당이 달라지기 시작했고요. 그날 저는 집에 돌아와서도 그 말을 잊을 수가 없었어요. 건강 서적 어디에도 나와 있지 않은 방법으로 실제로 효과를 본 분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그날 밤 저는 논문들을 뒤지기 시작했어요. 식전 단백질 섭취와 혈당의 관계, 두유의 혈당 조절 효과, 달걀의 포만감 지속 효과를 하나하나 찾아보니 과학적 근거들이 있더라고요. 대한당뇨병학회 자료에 따르면 채소와 단백질을 먼저 먹고 탄수화물을 나중에 먹으면 식후 혈당 수치가 15%에서 40%까지 낮아진다고 해요. 식전 15분에 단백질을 섭취하면 위 배출 속도가 느려져요. 그러면 탄수화물이 천천히 흡수되면서 혈당 급상승을 막을 수 있죠. 무가당 두유는 혈당 지수가 낮으면서도 양질의 식물성 단백질을 제공해요. 핀란드 대학교 연구팀이 42세에서 60세 남성 2332명을 19년 동안 추적 관찰한 결과 단백질 공급원을 동물성에서 식물성으로 바꿨을 때 당뇨 예방 효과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달걀은 완전 식품으로 한 개당 6g의 단백질을 제공해요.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과식을 방지하고요. 탄수화물 함량이 매우 낮아서 혈당 수치의 급격한 상승이 일어나지 않아요. 이론적으로는 완벽했어요. 그런데 왜 저는, 왜 우리는 이런 간단한 방법을 제대로 알려드리지 못했을까요? 다음 날 아침 저는 박철수님을 다시 떠올렸어요. 매일 아침 약봉투를 열며 한숨 짓는 그분의 모습이요. 그리고 결심했죠. 이 방법을 꼭 알려드려야겠다고요. 다음 주 저는 박철수님께 그 방법을 제안했어요. 박철수님, 제가 최근에 효과를 보신 분이 계시는데요. 아주 간단한 방법이에요. 한번 시도해 보시겠어요? 박철수님은 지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어요. 23년간 온갖 방법을 다 써봤지만 나아지지 않았던 분이셨으니까요. 그래도 마지막 희망이라도 잡고 싶으셨던 거예요. 편의점에서 무가당 두유 한 팩과 삶은 달걀 한 개를 사세요. 그리고 매 식사 15분 전에 드세요. 딱 사흘만 해보세요. 제가 또박또박 말씀드렸죠. 그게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박철수님의 목소리에 회의가 묻어났어요. 제가 이영숙님의 검사 결과를 보여드렸어요. 박철수님의 눈이 커졌죠. 이분도 저처럼 오래 앓으셨던 분인가요? 네, 19년이에요. 그런데 석 달 만에 이렇게 달라지셨어요. 그날 저녁 박철수님은 집 근처 편의점으로 향했다고 해요. 나중에 들은 이야기인데요. 냉장고 앞에 서서 한참을 망설이셨대요. 이게 정말 될까? 1,500원짜리 두유와 달걀로 23년 당뇨가 나아진다고? 하지만 냉장고 문을 열고 무가당 두유를 집어들었대요. 옆에서 삶은 달걀도 하나 꺼냈고요. 계산대에서 1,500원을 냈어요.
다음 날 아침 박철수님은 평소보다 15분 일찍 일어나셨어요. 냉장고에서 두유와 달걀을 꺼내 식탁에 놓으셨죠. 시계를 보니 6시 45분, 보통 7시에 아침을 드시니까 딱 15분 전이었대요. 두유 팩을 열었어요. 하얀 액체가 천천히 컵에 부어졌고 고소한 콩 향기가 올라왔대요. 한 모금 마셨을 때 부드러운 맛이 입안에 퍼졌다고 해요. 달걀 껍질을 까면서도 반신반의하는 마음이었대요. 23년 동안 못 고친 혈당을 이걸로 관리할 수 있을까? 15분이 지나고 아침 식사를 하셨어요. 평소처럼 쌀밥 한 공기와 국 반찬들이었죠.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대요. 밥을 다 못 먹겠더라고요. 배가 벌써 차요. 보통 박철수님은 아침에 밥 한 공기 반을 드셨는데 그날은 한 공기도 다 못 드셨다고 해요. 두유와 달걀이 배를 채워준 거예요. 식후 2시간 후 혈당을 쟀어요. 보통은 200 가까이 올라가는데 그날은 160이었대요. 처음 보는 숫자였어요. 우연일까요? 다음 날도 똑같이 했어요. 식사 15분 전 두유 한 팩, 달걀 한 개. 그리고 식후 혈당을 재니 158이었대요. 사흘째 되는 날 박철수님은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뭔가 다르다는 걸 느꼈다고 해요. 손끝이 덜 저렸어요. 그리고 입이 덜 마르더라고요. 23년간 매일 아침 느끼던 불편함이 조금씩 줄어들고 있었어요. 그날 공복 혈당을 재니 178이었대요. 여전히 높지만 보통 180 이상이었던 걸 생각하면 분명한 변화였죠. 일주일 후 박철수님은 다시 저를 찾아오셨어요. 표정이 조금 달라져 있었어요. 선생님, 계속해도 될까요? 조심스럽게 물으시더라고요. 어떠세요? 변화가 느껴지시나요? 제가 웃으며 물었죠. 네, 확실히 달라요. 특히 식후에 몸이 덜 무겁고요. 혈당도 조금씩 내려가고 있어요. 혈당 기록지를 봤어요. 일주일간의 기록이 적혀 있었는데 공복 혈당이 평균 170 초반대로 안정되고 있었어요. 식후 혈당도 160대를 유지하고 있었고요. 계속하세요. 한 달만 더 해보시고 담당 의사 선생님께 검사 결과를 보여드리세요. 제가 격려했어요. 그날부터 박철수님은 매일 규칙적으로 실천했어요. 아침, 점심, 저녁 식사 15분 전마다 무가당 두유 한 팩과 삶은 달걀 한 개를 드셨죠. 처음엔 번거로웠대요. 외출할 때도 두유와 달걀을 챙겨야 했으니까요. 하지만 일주일, 이주일 지나면서 습관이 됐어요. 가장 큰 변화는 식사량이었어요. 예전엔 밥 한 공기 반을 먹어도 금방 배가 고팠는데 이제는 한 공기도 못 먹을 때가 많았대요. 두유와 달걀이 주는 포만감이 오래 지속됐기 때문이에요. 2주가 지났을 때 박철수님은 놀라운 발견을 했어요. 선생님, 제가 매일 신는 신발이 있는데요.
발이 덜 붓더라고요. 신발이 편해졌어요. 당뇨가 있으면 혈액순환이 잘 안 돼서 부종이 생기는 경우가 많으시잖아요. 그런데 혈당이 조절되면서 부종도 줄어든 거예요. 3주째 박철수님의 부인께서 말씀하셨다고 해요. 여보, 요즘 안색이 좀 나아진 것 같아요. 거울을 보니 정말 그랬대요. 칙칙하던 안색이 조금 밝아졌고 눈빛도 달라져 있었어요. 한 달이 지나고 박철수님은 담당 의사 선생님께 검사를 받으러 가셨어요. 그리고 결과를 저와 공유해 주셨는데 저는 결과를 보는 순간 깜짝 놀랐어요. 당화혈색소가 8.6에서 7.2로 떨어져 있었거든요. 공복혈당도 평균 160 초반대로 안정됐고요. 단 한 달 만에 변화였어요. 제가 진심으로 칭찬했어요. 박철수님의 눈에 눈물이 맺혔어요. 선생님, 23년 만이에요. 23년 만에 혈당이 이렇게 안정된 게요. 그 순간 저도 뭉클했어요. 20년간 시니어 건강을 연구하면서 가장 보람 있는 순간 중 하나였거든요. 여러분, 제가 지금부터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왜 식사 15분 전에 단백질을 먹는 게 이렇게 중요한지 말이에요. 먼저 평소에 우리가 어떻게 식사하는지 생각해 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바로 식탁에 앉으시죠. 밥, 국, 반찬이 차려져 있고요. 숟가락을 들고 밥을 한 입 떠서 입에 넣어요. 이게 우리가 평생 해온 방식이에요. 그럼 이때 우리 몸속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밤새 잠을 자는 동안 우리 위는 쉬고 있었어요. 아무것도 들어오지 않으니까 문을 닫고 조용히 쉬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갑자기 밥이 들어와요. 쌀밥, 탄수화물 덩어리가 확 들어오는 거예요. 잠자던 위가 깜짝 놀라서 급하게 일을 시작해요. 위는 급하게 소화액을 쏟아붓고 밥을 분해하기 시작해요. 아주 빠르게요. 그러면 밥이 빨리 죽처럼 풀어지면서 소장으로 넘어가요. 소장에서는 이 풀어진 밥을 포도당으로 바꿔서 피로 보내요. 그것도 아주 빠르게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피 속의 당, 즉 혈당이 확 치솟아요. 마치 로켓처럼 싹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바로 혈당 스파이크예요. 당뇨 환자분들에게 가장 무서운 현상이죠. 혈당이 이렇게 급하게 올라가면 우리 몸의 혈관들이 상처를 입어요. 눈의 혈관, 콩팥의 혈관, 발의 혈관, 이 작은 혈관들이 하나씩 망가지는 거예요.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김순자님이 발가락을 잃으신 것도 바로 이 때문이에요. 매일 아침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면서 발의 혈관이 조금씩 막혔고 결국 발가락이 썩어 들어간 거예요. 그럼 이제 다른 방법을 한번 볼까요? 식사 15분 전에 단백질을 먼저 먹는 방법이요. 아침에 일어나서 식탁에 앉기 전 먼저 두유 한 팩을 천천히 마셔요. 그리고 삶은 달걀 한 개를 먹으세요. 고소한 콩 향기와 부드러운 달걀이 입안에서 천천히 녹을 거예요. 이때 우리 위에서는 아주 다른 일이 벌어져요. 단백질이 위에 먼저 도착하면요, 위는 이렇게 생각해요. 오, 단백질이 들어왔네.
곧 식사가 시작되겠구나. 준비를 해야겠다. 위는 천천히 깨어나기 시작해요. 위벽이 두꺼워지고 소화액이 조금씩 나오기 시작하죠. 급하게 일하는 게 아니라 차근차근 준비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15분이에요. 10분은 너무 짧아요. 위가 제대로 준비하지 못해요. 20분은 너무 길고요. 배가 너무 차서 밥을 먹기 싫어지세요. 딱 15분이 우리 위가 완벽하게 준비하는 시간이에요. 15분이 지나고 이제 밥을 먹으시면요. 이미 깨어나서 준비된 위가 밥을 맞이해요. 위는 급하지 않게 밥을 분해해요. 천천히 차근차근요. 그러면 밥도 천천히 풀어지면서 소장으로 넘어가요. 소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천천히 들어온 죽을 천천히 포도당으로 바꿔서 피로 보내요. 급하지 않게요. 그러면 혈당이 어떻게 될까요? 천천히 완만하게 올라가요. 로켓처럼 싹 올라가는 게 아니라 계단을 한 칸씩 올라가는 것처럼 천천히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천천히 올라가면 우리 몸의 혈관들이 상처를 입지 않아요. 제가 여기서 실제 숫자를 보여드릴게요. 박철수님의 경우를 보면요. 평소에는 아침을 드시고 나면 혈당이 200까지 올라갔어요. 이게 혈당 스파이크예요. 그런데 두유와 달걀을 식사 15분 전에 드신 후부터는 어떻게 됐을까요? 같은 양의 밥을 먹었는데 혈당이 160대로만 올라갔어요. 40이나 차이가 나는 거예요. 대한당뇨병학회 자료를 보면 더 놀라워요. 채소와 단백질을 먼저 먹고 탄수화물을 나중에 먹으면 식후 혈당 수치가 15%에서 40%까지 낮아진다고 해요. 40%예요. 이게 얼마나 큰 차이인지 아시겠어요? 만약 여러분의 식후 혈당이 보통 200이라면 이 방법을 쓰면 120으로 내려갈 수 있다는 뜻이에요. 약을 한 알도 더 먹지 않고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단백질이 주는 포만감이요. 아침에 밥만 먹으면 어떠세요? 1시간, 2시간 지나면 금방 배가 고파지시죠. 그래서 과자를 찾게 되고 빵을 찾게 되잖아요. 하지만 두유와 달걀을 먼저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배가 훨씬 오래 불러요. 단백질은 탄수화물보다 소화되는 시간이 3배나 길거든요. 탄수화물은 한두 시간이면 다 소화되는데 단백질은 3시간에서 4시간이나 걸려요. 그래서 배가 오래 부른 거예요. 박철수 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죠. 밥을 한 공기 반 먹다가 한 공기로 줄었어요. 배가 벌써 차서요. 이게 또 다른 효과를 만들어내요. 밥을 덜 먹으니까 탄수화물을 덜 먹는 거죠. 탄수화물을 덜 먹으면 혈당이 더 안정돼요.
일석이조예요. 그럼 왜 하필 무가당 두유와 달걀일까요? 두유는 콩으로 만들잖아요. 콩에는 식물성 단백질이 아주 풍부해요. 그런데 시중에 파는 두유를 보면 성분표에 당류가 적혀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어떤 제품은 한 팩에 10g씩 들어있어요. 설탕이 든 두유를 마시면 어떻게 될까요? 단백질도 들어가지만 설탕도 같이 들어가요. 그러면 혈당을 낮추려고 했던 게 오히려 혈당을 올리게 돼요. 그래서 반드시 무가당 두유여야 해요. 편의점에서 두유를 고르실 때 꼭 뒤에 성분표를 보세요. 무가당 또는 설탕 무첨가라고 써있는 걸 사시면 돼요. 하이닥 가정의학과 자료에 따르면 무가당 두유 한 팩에는 약 7g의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그럼 달걀은 어떨까요? 달걀 한 개에는 6g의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게다가 달걀은 완전 식품이라고 불려요. 우리 몸에 필요한 필수 아미노산이 다 들어있거든요. 더 중요한 건 탄수화물이 거의 없다는 거예요. 달걀 한 개에 탄수화물은 1g도 안 돼요. 그래서 혈당을 전혀 올리지 않으면서 단백질만 쏙 넣어주는 거죠. 두유 7g 더하기 달걀 6g 합치면 13g이에요. 이 13g의 단백질이 여러분의 위를 깨워요. 소화 시스템을 천천히 가동시켜요. 그리고 여러분의 혈당이 급격히 치솟는 걸 막아줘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이 방법은 아침뿐만 아니라 점심, 저녁에도 똑같이 적용돼요. 점심 먹기 15분 전, 저녁 먹기 15분 전에도 두유와 달걀을 먹으세요. 하루 3번 매 식사 전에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의 혈당은 하루 종일 안정적으로 유지돼요. 아침에만 급격히 오르는 게 아니라 점심, 저녁에도 급격히 오르는 걸 다 막는 거예요. 정리해 드릴게요. 평소 방법은요. 잠자던 위에 갑자기 밥이 들어오면 급하게 소화되고 빠른 흡수로 혈당이 급상승하면서 혈관이 손상돼요. 하지만 식전 단백질 방법은요. 단백질이 먼저 들어와서 위가 천천히 준비하고 15분 후 밥이 들어오면 천천히 소화되고 완만하게 흡수되면서 혈당이 안정되고 혈관이 보호돼요. 이게 바로 식전 15분 단백질의 과학이에요. 약도 아니고 특별한 치료도 아니에요. 그저 먹는 순서와 시간을 바꾼 것뿐인데 이렇게 큰 차이가 나요. 박철수님은 이 방법으로 23년 만에 혈당을 잡으셨어요. 이영숙님은 19년 만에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의 후 약을 줄이셨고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제 사무실에는 혈당관리일지라는 이름의 수첩들이 쌓여 있어요. 상담했던 분들이 매일 기록한 혈당 수치와 식사 내용, 그리고 몸의 변화들이 빼곡히 적혀 있거든요. 그 중에서도 가장 인상 깊었던 건 이영숙님의 일지였어요. 석 달치 기록을 펼쳐보면 한 사람의 몸이 어떻게 변해가는지 한눈에 보이거든요.
이영숙님은 매일 자세히 기록하셨어요. 이렇게 세세하게 기록하다 보면 우리 몸의 변화가 보여요. 혈당 수치만이 아니라 수면의 질, 체력, 피부까지 모든 게 연결되어 있다는 걸 알게 되시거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모든 분들이 성공하는 건 아니에요. 중간에 포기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왜 포기하실까요? 너무 번거로워요. 매번 15분 전에 챙겨 먹는 게 귀찮아요. 외식할 때는 못해요. 식당에서 두유를 어떻게 달라고 해요? 여행 갈 때는 어떻게 해요? 짐이 많아지잖아요. 하지만 성공하신 분들은 달랐어요. 작은 불편함보다 큰 목표를 보셨어요. 이영숙님은 외식할 때 작은 보냉백에 두유와 달걀을 넣어 다니셨대요. 친구들이 처음엔 이상하게 봤대요. 근데 제 혈당이 좋아지는 걸 보고는 오히려 따라하기 시작했어요. 박철수님은 여행 갈 때도 빠뜨리지 않으셨어요. 편의점은 어디에나 있잖아요. 여행지에서도 혈당 관리는 계속돼야 하니까요. 이분들의 공통점은 뭘까요? 바로 꾸준함이에요. 한번 빠뜨렸다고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오늘 못했으면 내일 다시 시작하셨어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80%만 해도 충분히 효과가 있어요. 제가 상담하는 분들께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어요. 100일 동안 완벽하게 하다가 포기하는 것보다 평생 80%만 하는 게 훨씬 나아요. 당뇨는 단기전이 아니에요. 평생 관리해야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 완벽함을 추구하지 마세요. 대신 꾸준함을 선택하시면 돼요. 오늘 아침 깜빡했어요? 괜찮아요. 점심 때 하세요. 점심도 못했어요? 괜찮아요. 저녁 때 하시면 돼요. 하루 종일 못했어요? 그것도 괜찮아요. 내일 다시 시작하시면 돼요. 중요한 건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지금 수첩 한 권 준비하세요. 거창한 다이어리 필요 없어요. 1,000원짜리 수첩이면 충분해요. 내일부터 매일 공복 혈당 재고 적으세요. 그리고 두유와 달걀 먹었는지 체크하시고요. 일주일만 하시면 패턴이 보일 거예요. 한 달 하시면 변화가 느껴질 거예요. 석 달 하시면 검사 결과가 달라질 거예요. 석 달이 지난 어느 금요일 오후였어요. 박철수 님이 사무실에 들어오셨는데 표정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선생님, 오늘 친구들 만나고 왔어요. 20년 만에 등산 모임에 갔다 왔어요. 물론 높은 산은 아니고요. 동네 뒷산인데 그래도 정상까지 올라갔어요. 중간에 안 쉬고요. 박철수님의 목소리에 자부심이 묻어났어요. 23년간 당뇨 때문에 포기했던 등산을 다시 시작한 거예요.
예전엔 생각도 못했어요. 조금만 걸어도 숨차고 다리 아프고. 근데 요즘은 달라요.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가볍고 하루 종일 기운이 넘쳐요. 담당 의사 선생님께 보여드린 검사 결과를 저와도 공유해 주셨어요. 당화혈색소 6.7, 공복혈당 118, 그리고 식후 혈당 140대, 거의 정상인 수준이었어요. 정말 대단하세요. 담당 선생님께서 약 조절도 검토하셨다고요? 네, 선생님. 3개월 더 이렇게 유지하면 약을 한 가지 더 줄일 수 있다고 하셨어요. 언젠가는 약을 완전히 줄일 수 있을까요? 조심스럽게 물으시더라고요. 가능해요. 하지만 서두르지 마세요. 지금처럼 꾸준히 관리하시고 담당 선생님과 잘 상의하시면 1년 후에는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이영숙 님도 비슷한 변화를 겪으셨어요. 최근에 전화가 왔는데 목소리가 너무 밝으시더라고요. 선생님, 저 손주 돌보러 가요. 며느리가 부탁했어요. 예전엔 제가 몸이 안 좋아서 거절했는데 이제는 자신 있어요. 72세의 손주를 돌볼 체력이 생겼다는 거예요. 이게 진짜 건강 아닐까요? 숫자로 나타나는 혈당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삶의 질이에요. 좋아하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고 하고 싶은 일을 하고 건강하게 늙어가는 것. 이게 우리가 원하는 건강이에요. 자, 이제 여러분 차례예요. 무가당 두유 한 팩과 삶은 달걀 한 개를 하루 세끼 식전에 먹으면 5,000원이 안 돼요. 이 작은 투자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어요. 오늘 저녁 집에 가는 길에 편의점에 들르세요. 냉장고 앞에 서서 무가당 두유를 찾으시고요. 삶은 달걀도 집어드세요. 계산대에서 1,500원을 내세요. 내일 아침 알람을 15분 일찍 맞추세요. 그리고 두유와 달걀을 드세요. 15분 후에 아침 식사를 하시고요. 단 사흘만 해보세요. 몸이 말할 거예요. 이게 맞구나 하고요. 여러분, 제가 건강 전문가로서 꼭 말씀드려야 할 것이 있어요. 이 방법은 건강한 생활 습관의 일부예요. 약을 임의로 끊거나 줄이지 마세요. 담당 의사 선생님과 꼭 상의하시고 정기적인 검진을 계속 받으세요. 개인차가 있을 수 있어요. 이 방법은 마법이 아닙니다. 매일 실천해야 하는 습관이에요. 처음엔 번거로울 수 있어요. 하지만 일주일, 이주일 지나면 자연스러워져요. 그리고 석 달 후 여러분은 거울을 보며 놀랄 거예요. 안색이 밝아지고 눈빛이 살아나고 몸이 가벼워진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친구들이 물어볼 거예요. 요즘 뭐 했어? 왜 이렇게 좋아 보여? 그때 이렇게 대답하세요. 별거 아니야. 그냥 편의점에서 1,500원짜리 사서 먹기 시작했을 뿐이야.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의 희망이 돼요. 그러니 꼭 주변 분들과 공유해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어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오늘부터 시작하신다면 시작합니다. 네 글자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결심이 다른 분들께 용기가 돼요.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건강관리에 새로운 장이 열려요. 절망의 아침은 끝났어요. 이제 희망의 아침이 시작돼요. 기억하세요. 무가당 두유 한 팩, 삶은 달걀 한 개, 식전 15분, 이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인생이 달라질 거예요. 저는 20년간 시니어 건강을 연구해온 건강 전문가로서 확신해요. 여러분은 할 수 있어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